이혼 서류 벌써 몇 번째 꺼냈다 넣었는지 모른다. 오늘도 서랍을 열었다가 닫았다. 내 결혼은 조금 늦게 시작됐다. 스물다섯 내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할 때 나는 결혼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일도 하고 배우고 사람도 만나며 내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서른넷 나는 결혼했다. 남편은 네 살 어린 남자였다. 전라도 출신 독실한 교회 집안에서 자란 사람. 나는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종교도 없었다. 우리는 너무 달랐다. 처음부터 많이 달랐다. 나는 T형 인간이었다. 나는 철저한 T형 인간이다. 시간에 민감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고 할 일을 정리한 다음 움직인다. 부지런하고 정확하게 살아왔다. 반면 남편은 느긋하고 감정 따라 사는 사람. 아침에도 늦게 일어나고 계획 같은 건 없었다. 그때는 몰랐다. 그게 평생의 패턴이 될 줄은. 다르지만 괜찮다고 믿었다. 나는 생각했다. 사람이 어떻게 같을 수 있겠냐고. 서로 다르니까 맞춰가는 거라고. 결혼 초반 그런 차이들이 오히려 매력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내가 너무 각 잡힌 사람이라 남편 같은 사람이 편하게 느껴졌고 남편도 그런 나에게 의지하는 듯 했다. 하지만 이해는 곧 희생이 되었다. 결혼 생활은 길었다. 그리고 달랐던 성향은 서서히 문제로 떠올랐다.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는 남편. 중요한 결정도 책임지지 않는 남편. 나는 항상 정리하고 챙기고 대신 결정해야 했다. 처음엔 이해였다. 하지만 곧 희생이 되었고 그 희생은 고통이 되었다. 남편은 변했고 나는 남았다. 결혼 초반의 남편은 그래도 무언가를 하려 했다. 직장도 다니고 가정도 챙기려 애썼다. 하지만 몇 번의 실패 이후 남편은 점점 무기력해졌다. 힘들다, 피곤하다, 모르겠다. 그 말이 일상이 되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터 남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나는 혼자였다. 경제적인 부분도, 살림도, 아이 돌보는 것도 모두 내 몫이었다. 남편은 점점 방관자가 되었고 나는 전부를 짊어진 사람이 되었다. 그래도 내가 참은 이유, 내가 이렇게까지 참고 버틴 이유는 단 하나, 아이였다. 아이 앞에서는 가정을 지켜야 한다고 믿었다. 불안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다. 엄마와 아빠가 함께 있는 모습이 당연하다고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울음을 삼키고 한숨을 숨기고 매일 아침 다시 일어났다. 남편은 더 이상 나를 바라보지 않는다. 요즘의 남편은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만 들여다본다. 일을 하겠다는 말도, 가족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도 없다. 나는 아침부터 바쁘다. 아이 챙기고 살림 돌보고 일도 하고, 그리고 밤늦게 쓰러지듯 잔다. 그런 나를 남편은 본체만 채다. 나는 점점 사라지고 있다. 이 집에서 엄마로 아내로 일꾼으로 살아가지만 정작 나라는 사람은 점점 사라지고 있다. 거울을 보면 가끔 낯설다. 나는 누구였더라? 오늘도 이혼 서류를 꺼냈다. 몇 달 전 결국 이혼 서류를 꺼내 들었다. 인감 도장도 찍어놨다. 남편 몰래. 하지만 서명만은 아직도 못했다. 오늘도 서랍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또 닫았다. 이혼이 답일까? 이혼이 정말 나를 위한 선택일까? 아이는 어떻게 될까? 정말 괜찮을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니면 또 다른 고통일까? 나는 오늘도 버틴다. 이혼도 못하고 그렇다고 이 결혼을 지키고 싶은 것도 아니다. 하지만 아이 앞에서는 엄마로 살아야 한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또 하루를 버틴다. 결혼은 함께 걸어가는 길이다. 한 사람이 다 끌고 가는 건 부당하다. 나는 지금 무거운 결혼을 끌고 가고 있다. 당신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감과 위로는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